한자이야기, 낱말이야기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은 도대체란 낱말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우리 구독자님 한 분께서 질문을 해주셨는데 도대체란 무슨 뜻인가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도대체란 낱말을 도대체 모르겠다. 네, 막 이렇게 말씀하셔가, 글쎄요, 한자말인데 순 우리말처럼 느껴지는 막 그런 것들이 몇 개 있는데 그 중에 몇 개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도대체 하면 또 달리 얘기하면 대체 어떻게 된 일이냐, 그렇죠? 도대체 어떻게 된 일이냐, 막 비슷하게 쓰인다. 또는 대관절, 대관절 어떻게 되느냐 이렇게 되죠. 그리고 어차피, 심지어 막 이런 말도 한자를 요즘 잘 쓰지 않다 보니까 한자말인지 우리말인지 잘 모르고, 또 문제는 정확한 뜻이 무엇인지 좀 애매한 막 그런 것도 있다는 것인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도대체는 도는 도읍이다. 그렇죠? 수도, 서울 수도 할 때 도읍이다. 도시다 할 때 도자고, 대는 큰 대자, 체는 몸체자다 이렇게 되겠어요. 도읍이란 것은 수도 서울을 얘기한다. 말하자면 옛날부터 그렇죠. 이것은 글자를 뜯어보면 뭐 사람 자자, 뭐 흔히 놈자라고 하죠. 사람을 가리킨다. 그리고 이것은 오른쪽에 있는 것은 우부방이다. 이것은 원래 글자는 고을읍을 뜻한다. 그렇죠? 고을읍이라는 것은 사람이 많이 모여있는 어떤 지역을 뜻한다. 사람들이 많이 모여있는 지역, 그것이 도읍이다, 서울이다, 이런 얘기가 되겠죠. 그리고 크다는 것은 사람이 팔다리를 벌리고 있는 모양이다. 몸체는 뼈가 있고, 그렇죠? 살이 풍성하게 붙어있는 몸이다. 일단 그렇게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자, 도대체가 우리가 일반적으로 대체라는 그런 말은 또 도대체와 같이 쓴다. 우선 대체란 말을 한번 먼저 보겠습니다. 명사와 부사로 이제 볼 수 있는데, 명사는 일이나 내용의 기본적인 큰 줄거리다. 그렇죠? 큰 몸이다. 큰 몸이다. 어떤 전체적으로 크게 보았을 때 어떤 것을 나타낼 때 대체다. 노자 사상의 대체는 무위에 있다. 막 이런 예문이 있었어요. 그리고 또 부사로 쓸 때는 주로 의문을 나타내는 말과 함께 쓰여서 다른 말은 그만두고 요점만 말하자면 대체 어찌 된 일이냐, 요점을 말하자면 어찌 된 일이냐 이렇게 되겠죠. 요점이라는 것은 사실 어떻게 보면 큰 줄거리다. 그렇게 해서 이 말은 대략 우리가 아마 인지할 수 있다. 그런데 여기에 도자를 붙인 도대체는 어떻게 되는 것이냐. 부사로만 이제 이것은 쓰인다. 앞에 대체란 말은 명사와 부사로 같이 쓰였는데 도대체는 이제 부사로만 쓰인데, 주로 의문문에 쓰여 놀람, 걱정, 궁금한 심정 등을 나타내는 말이다. 이렇게 설명이 되어 있으면서 대체를 강조해서 이르는 말이다. 그렇죠. 대체. 앞에 대체가 부사로서는 요점만 말하자면 이렇게 돼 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대체를 강조해서 도대체는 그 사람이 도대체 누구입니까 할 때 요점만 말하자면 이것을 강조해서 한다. 그래서 놀라고 걱정되고 궁금한 막 그런 마음이다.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또는 주로 모른다, 않는다, 안되다 따위와 좀 부정적인 것과 같이 쓰여서 유감스럽게도 전혀 이렇게 돼 있어요. 그와는 도대체 말이 통하지 않는다. 그와는 유감스럽게도 전혀 전혀 말이 통하지 않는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면 이 위에 부분은 앞에 대체라는 말을 강조해서 좀 이해할 수 있는데 아래쪽에는 왜 이것이 또 유감이라는 말로 나왔는지는 정확하게 설명하기가 저로서는 좀 어렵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 저로서는 사전에 있는 설명을 드리는 수밖에 없다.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것은 이제 대관절이라는 말과 또 같이 많이 쓰이죠. 도대체 대관절 어떻게 되느냐? 대관절이다. 이것도 이제 부사로 보면 주로 의문을 나타내는 말과 함께 쓰여서 여러 말 할 것 없이 요점만 말하건대, 그렇죠? 대관절 어떻게 되느냐 이렇게 돼 있어요. 자, 이것을 글자 그대로 보면 우리가 잘 아는 관절이란 말이죠. 관절, 뼈와 뼈가 서로 맞닿아 연결되어 있는 뼈, 연결되어 있는 곳, 뼈마디를 얘기한다. 글자 모양은 이 관절을 썼는데 관절과 어떤 관련이 있는지는 잘 모르겠다라고 국립국어원에서도 그렇게 얘기를 해줬어요. 그래서 저도 당연히 잘 알 수가 없다. 그렇지만 이런 뜻으로 쓰인다. 네. 근데 관절은 사람에게 굉장히 많이 있는 것인데 말하자면 관절이란 것은 뼈와 뼈가 맞닿은 것인데 관절 중에서도 작은 관절이 있고 큰 관절이 있다. 큰 관절은 대관절이라고 한다. 이렇게 되는 것 같습니다. 특히 크고 복잡한 구조를 가진 관절을 대관절이라고 하는데 글자는 똑같습니다. 대관절. 그렇게 되면 대관절은 크게 보았기 때문에 요점만 얘기한다. 막 이렇게 통할 수 있을지는 몰라도 일단 이 일반적인 몸의 관절과 이 대관절이라는 것은 직접 연결이 없는 것으로 보는 것 같습니다. 이 대관절은 많은 관절 중에서도 어깨 관절, 팔꿈치 관절, 손목 관절, 고관절, 무릎 관절, 발목 관절 이런 것은 대관절을 한다. 그 이외에 또 소관절이 많이 있겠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이제 또 유사하게 한자말인데 또 우리말처럼 느껴지는 것이 어차피라는 것이다. 어차피. 이렇게 하든지 저렇게 하든지 또는 이렇게 되든지 저렇게 되든지 막 그런 말이다. 또 다른 사전을 보니 이렇거나 저렇거나 귀결되는 바가 어떻다 할 때 어차피 한다. 근데 이 어차피는 한자말로 어차어피의 준말이다. 어차어피. 어차는 이렇게, 어피는 저렇게, 어는 이제 어조사다. 그렇죠? 그래서 차는 이것, 이것, 이 차, 피는 저쪽, 저것, 저 피 이렇게 된다. 그래서 어차, 어피, 이렇게, 저렇게. 막 한자를 자주 쓰게 되면 막 이런 말은 익숙할 수 있겠습니다만 우리는 한자 말을 잘 쓰지 않다 보니까 어조사만 나오면 조금 정확하게 뜻이 다가오지 않는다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어차피라는 것은 이렇게 어차피가 준말로 많이 쓰인다. 심지어도 마찬가지다. 심지어. 심지어도 글자 그대로 어떻게 새기느냐 쉽지 않다. 그렇죠? 이것은 뭐 우리가 일반적으로 쓰기로는 심하게는 심하다 못하여 나중에는 이렇게 이것이 이제 심지어라고 쓰는데 이 글자 그대로 풀이해 놓은 설명을 보면 심지어 심해져서 심은 심하다 심해졌는데 지는 이르다 도착한다는 것이에요. 그렇죠? 어디까지 도착하느냐? 어 다음에 어 이후에 나오는 낱말 어디 이후에 나오는 무에까지 이른다 그런 얘기예요. 심해져서 어 이후에 나오는 말에 이르른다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심하게는 이야기가 쉽지 않습니다만 그렇게 해서 우리가 자주 쓴다. 이 심은 이제 심할 심자다. 심하다. 그렇죠? 지는 이르다. 어느 어조사다. 이 심할 심자는 흔히 우리가 한자와 관련된 문제가 나올 때 문해력이 떨어진다. 어휘력이 떨어진다 할 때 심심한 사이를 표합니다 할 때 그렇죠? 왜 무슨 맛이 없이 심심하냐 그렇게 이해를 하는 사람들이 많다 이런 얘기를 할 때 이 심심한, 심하게 깊다. 심은 뒤에 심은 이제 깊을 심자다 이렇게 되죠. 자, 글자 중에서 오늘 도자만 잠깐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도는 도읍을 얘기한다. 도읍, 도시, 또 모두라는 그런 뜻이 있다. 도시, 도읍을 얘기할 때는 이해가 쉽게 되는데 모두 도읍이라는 도시라는 것은 다 모여 있는 것이다. 그렇죠? 그래서 모두란 뜻으로 만드는 낱말은 조금 이해하기 쉽지 않다. 도시다, 수도다, 천도한다. 그렇죠? 수도를 옮긴다. 또 도심이다. 도시의 중심, 핵심이다. 그렇죠? 도심지, 도심. 도읍이다. 고도다. 옛날 서울이다. 또 도농이다. 도농, 도시와 농촌이다. 이럴 때는 다 도시를 뜻함으로 이해하기가 쉽습니다. 그런데 모두라는 막 이런 의미로 말이 있을 때는 도통, 앞에 도대체와 좀 유사한 의미로도 씁니다. 도통 잘 모르겠다. 도통. 통은 이렇게 전부 다 함께 거느린다. 그런 뜻이 되겠죠. 물론 여기는 좀 다른 뜻도 있습니다만 이때는 도시, 도읍과는 상관이 없죠. 도합, 도합, 총계가 얼마다, 도합. 이때도 다 모두를 씁니다. 그렇죠. 도합.
합쳐서 전부. 도급을 한다. 공사를 도급 공사를 한다. 이거는 도거리라고 한다. 도거리. 따로따로 말고 한데 모아서 하는 것을 도거리라고 하는데, 도급이라는 것은 따로따로 무엇을 주지 않고, 공사를 주더라도 따로따로 나눠서 주지 않고 합쳐서, 그렇죠. 합쳐서 이렇게 주는 것, 그것을 도급이라고 한다. 도매다. 도매. 도매, 그렇죠. 도매다, 소매다 할 때, 물건을 팔 때, 도매상, 소매상 할 때, 그렇죠. 그때도 이렇게 모아서 묶어서 판다. 그것이 도매다. 그렇죠. 소매라는 것은 작게 하나씩 하나씩 파는 것이 소매다. 소매와 비슷한 말은 산매. 산은 흩어진다는 뜻이죠. 하나씩 따로따로 파는 것이 산매. 산매는 소매와 마찬가지다. 그래서 도소매 또는 도산매 같은 뜻이다. 이때 흩어질 산이다. 도원수, 도원수, 뭐 예를 들어서 임진왜란 때 권율 장군이 도원수였다. 뭐 원수라는 것도 중요한 어떤 사령관을 뜻하는데 그 중에서도 최고다. 전체를 모두를 지휘하는 최고다 할 때 도원수. 도성지, 조선시대라든지 이렇게 왕명을 출납하는 성지들이 있다. 그렇죠? 승정원의 성지들이 여러 있는데 그 중에서 가장 높은 총괄하는 성지가 도성지다. 그렇죠? 우리가 금부도사, 뭐 금부도사 있다. 뭐 사약을 가지고 갔다든지 할 때 금부도사 할 때도 도사다. 또 무슨 도감이 있습니다. 훈련 도감이다. 뭐 결혼 도감이다. 저 위에 말하는 나라에 어떤 특별한 일이 있을 때 임시로 설치하는 뭐 관청은 이제 도감이라 한다. 이때도 다 도자를 쓴다. 그렇죠? 도시와 도와 관련된 낱말은 쉽게 이해가 되는데 모두와 관련된 막 이런 때는 이해가 잘 안 된다. 그때는 낱말을 여러분 자주 봐야 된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오늘 한자 근데 우리말처럼 느껴지고 뜻이 좀 애매한 거, 그런 걸 몇 개 보았습니다. 도대체, 대관절, 어차피, 심지어. 네, 감사합니다.